꾸준한 상승을 계속 보여주는 가운데 뭐 적절한 매수 구간도 타이밍도 나와주려는 만큼 추가 흐름을 노려볼 단계라고 봐야겠고, 추가 상승에 대한 확률은 어떤 종목보다 높아진 상태라는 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드릴 여러분들의 여의도 주식보안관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카톡이나 문자도 가능하니깐요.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뭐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기 전에 뭐 우리가 지금 장과 연관성이 아주 큰 뭐 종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고민인 종목이죠. 바로 금양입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뭐 금양은 이미 시세가 끝났다고 뭐 그렇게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죠. 아마 사월 십이일 영상일 거예요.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죠? 뭐 거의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때려 맞았습니다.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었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뭐 손실 안 볼 수 있었죠. 뭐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뭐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뭐 상승을 보이는지 아시죠? 뭐 한주라이트 메탈, 한주라이트 메탈 같은 경우도 그때 이 부분에서 말씀드리고 나서 한 이십오 퍼센트가량 급등을 했었고요. 단기적으로. 그리고 지아이텍도 그때 말씀드리고 나서 이제 상승을 어느 정도 상승을 보였다가 하락을 했었고요. 그리고 보로노이도 그때 말씀드리고 나서 상승을 했죠. 어느 정도 수익을 계속 줬었습니다. 이런 종목들로만 봤어도 뭐 이미 수익을 얻고도 남았을 텐데 뭐 아직까지 금양을 들고 있다, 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뭐 금양의 상승을 이끌었던 그 배터리 아저씨도 거래소 압박이라는 뭐 어이없는 핑계를 대면서 사표를 냈다는데 뭐 이건 그냥 할 거다 하고 빤스런 하겠다 뭐 볼 수 있겠고요. 그런데도 아직 금양을 가지고 있다, 뭐 놀랄 노자죠. 뭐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뭐 일도 없다는 거예요. 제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뭐 일찌감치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뭐 보시는 중이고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뭐 적어도 대응 방법이 필요하시다면 말씀해 주셔야 할 거고, 아니다, 난 이미 정리했고 이제 뭐 수익 복구만 필요하다, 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뭐 아주 좋은 종목 영상 끝까지 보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뭐 물론 영상에서는 뭐 그렇게 자세하게 말씀드리긴 어려우니까 뭐 자세한 매매 전략까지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뭐 위에 상단에 이제 제 번호를 통해서 연락을 주셔야 한다는 점, 뭐 무조건 주시지 않으면은 영상 보는 의미가 없다는 것도 미리 말씀드리고요. 자, 그렇다고 제 영상을 또 꾸준히 볼 필요가 없다? 뭐 그건 또 아니죠. 뭐 충분히 좋은 내용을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 뭐 언급을 드리고 있는 만큼 뭐 꾸준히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뭐 이슈, 테마, 종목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꾸준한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뭐 계좌 잔고도 뭐 상승시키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특히 금양이나 코스모화학처럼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있으신 분들 뭐 꼭 구독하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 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시겠고요. 뭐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뭐 싶으시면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까지 해결해 드릴 테니까 내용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뭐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뭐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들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 뉴스, 뭐 에너지 뜨자 훨훨 나는 전선업계, 송배전망 투자 확대 기대 솔솔. 어떤 내용이냐면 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를 계기로 세계 각국에서 신재생에너지가 주목받으면서 국내 전선기업에 대한 관심도 덩달아 높아지고 있다. 뭐 칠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뭐 국내 대표 전선업체인 뭐 엘에스전선과 뭐 대한전선은 세계적으로 친환경 및 재생에너지 시장이 성장을 거듭하면서 지난해 양사 합산 삼조 구천삼백칠십일억 원에 달하는 해외 매출을 달성했다. 뭐 이는 이천이십 년 이조 팔천삼백육십육억보다 뭐 삼십팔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수준이다. 국내 전선업계는 올해도 고속 성장이 기대된다. 유럽을 비롯해서 뭐 미국도 전력 체계를 신재생에너지로 바꾸면서 수혜가 예상된다는 것이다. 이렇게 전선 뭐 관련된 그런 뉴스 있고요. 그리고 다음 뉴스는 송전망 건설에 뭐 민간기업 참여 검토, 뭐 정부 논의 초기 단계. 내용으로는 정부가 한국전력이 담당하는 송전망 건설 시장에 민간기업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나타냈다. 뭐 전기료 인상 지연 등으로 한전의 재무 상황이 하루가 다르게 악화하면서 송배전망 투자 여력도 축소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된다. 이렇게 뭐 송배전망, 뭐 민간기업 참여 뭐 이런 뉴스고요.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시장 연 구 점 오 퍼센트 성장, 뭐 삼성, 엘지, 에스케이 플랫폼 사업 확대 박차. 내용으로는 스마트 팩토리는 뭐 로봇 및 뭐 에이아이 그리고 사물 인터넷 등의 정보통신 기술을 결합해서 생산성을 높이는 공장을 말한다. 뭐 공장 곳곳에 설치된 각종 센서 및 카메라를 비롯해서 아이오티 솔루션을 이용해서 뭐 공정 상황 및 제품의 품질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고, 누수나 합성 등 화재를 일으킬 수 있는 돌발 상황을 빠르게 잡아내서 관리자에게 보고하거나 스스로 대응 장비를 가동하는 뭐 자동화 기능도 갖췄다. 사 차 산업혁명의 총화라고 할 만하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지구촌 곳곳에서 때이른 폭염, 역대 최고 기온 잇따라 경신. 자, 내용으로는 미국과 유럽, 아시아 등 세계 곳곳에 때이른 폭염으로 뭐 역대 최고 기온을 경신하는 등 이상고온 현상이 이어지고 있다. 기후변화가 이상고온의 주범으로 지목된 가운데 뭐 올 하반기와 내년엔 엘니뇨 현상으로 인해 폭염 등이 뭐 더욱 극심해질 것으로 우려가 커지고 있다. 이런 폭염 뉴스고요. 이런 이슈들만 봤을 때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예, 바로 전력설비고요. 전력설비 업계는 뭐 기존 대북 관련 혹은 여름철 전력 대란에 맞물려서 뭐 흐름을 많이 만들어 놓곤 했는데요. 뭐 작년쯤부터 뭐 글로벌 송배전망 투자 확대 이야기와 함께 뭐 전력 효율을 위한 중요도가 계속 거론돼 왔었죠. 뭐 즉 이제는 산업의 관점이 달라졌고 뭐 시장에 보는 방향도 달라진 만큼 지속적인 관심과 함께 수급 유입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동안 해당 섹터가 조정을 꾸준하게 뭐 받아왔던 만큼 뭐 저가 매수 메리트가 높을 수밖에 없다는 점 뭐 말씀드릴 수밖에 없겠고, 뭐 더 늦지 않게 확인하고 꼭 연락 주셔가지고 자세한 내용 받으시라는 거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한 번 더 말씀드리겠고요. 위 연락처를 통해서 꼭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바로 일진전기입니다. 일진전기. 일진전기 같은 경우에는 뭐 일진그룹 계열의 종합 중전기 제조업체, 뭐 각종 전선, 뭐 전력기기, 뭐 요런 거를 전문적으로 제조 판매하는 업체고요. 뭐 전선사업부는 국내 전선시장에서 엘에스전선 및 대한전선 등에 이어서 삼, 사위권의 시장 지위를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관련 이슈들 간단하게 보고 가시면은 뭐 일진전기 실리콘 합금 음극재 개발에 뭐 급등, 음극재가 아니고 음극재입니다. 일진전기가 리튬 이차전지용 실리콘 합금 음극재 개발에 성공했다는 소식에 급등세다. 뭐 십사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뭐 이날 두 시 십이 분 현재 일진전기는 뭐 전 거래일 대비 이십오 점 이사 퍼센트, 뭐 천삼백 원 오른 육천사백삼십 원에 거래되고 있다. 일진전기는 송전, 변전 및 전력 시스템 분야의 기술력을 가진 기업으로 뭐 십여 년 전부터 리튬 이차전지용 음극재인 뭐 실리콘 합금계 음극활물질을 연구 개발해왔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일진전기 폭발적 상승 랠리 무슨 일, 해외 시장 초과 케이블 잇단 수주 주목. 내용으로 보시면은 일진전기 주가가 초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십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전 거래일 뭐 구 점 영이 퍼센트 올라서 팔천 백 원에 거래를 마감했다. 주가는 오 일 이동평균선을 타고 상승 랠리를 하고 있다.
외국인과 뭐 기관의 적극 매수 움직임이 눈에 띈다. 이런 내용 있고요. 또 마지막 뉴스 보시면은 국내 매출 호조 일진전기, 미주 유럽 사업 부진 메꿨다. 일진전기가 뭐 올해 일 분기 지난해 동기 대비 두 배 가까이 뛰어오른 영업이익 백칠십일억 원 규모를 기록했다. 판매 및 관리비와 매출 원가 등 영업비용의 감소는 미미한 가운데 뭐 주력인 동, 알루미늄, 나선 등 뭐 제품 판매 증가로 이뤄낸 호실적이다. 이런 실적 관련 이런 뉴스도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실리콘 합금 음극재 이슈는 뭐 실제 기술 개발 진행 중인 만큼 추가 내용이 나옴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라고 봐야겠고, 뭐 중요한 거는 송배전망 관련 내용이죠. 뭐 이전부터 전력설비 관련 대장주로 흐름을 자주 보였었고, 뭐 최근 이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오는 만큼 뭐 대장주의 역할을 계속하고 있죠. 뭐 올해 들어서 꾸준한 상승을 계속 보여주는 가운데 뭐 적절한 매수 구간도 타이밍도 나와주려는 만큼 추가 흐름을 노려볼 단계라고 봐야겠고, 추가 상승에 대한 확률은 어떤 종목보다 높아진 상태라는 점, 뭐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만 맞아 떨어지면은 뭐 주가의 흐름도 뭐 단기적으로 뭐 조정 구간에 들어가 있으니까 뭐 메리트가 충분히 존재한다는 점 기억하셔야겠고요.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거는 매수와 뭐 대응 방안이겠죠. 뭐 디테일한 타점, 뭐 비중, 타이밍은 뭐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뭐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니까 뭐 더군다나 빨리 보내주신 분들은 또 섭섭할 수도 있으니까요. 단 스무 명, 스무 명한테는 뭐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놨던 알짜배기 뭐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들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어 제대로 된 수익 꼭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이 물려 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뭐 그런 거는 저한테 더더욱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뭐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끙끙 앓는 종목도 같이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들고 이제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뭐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 회복에 꼭 도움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 꼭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 성투기원하면서 여러분들의 여의도 주식보안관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성투되시길 바라겠습니다.